야고보서의 핵심은요, 내가 예수님 믿으면 구원 받는다, 맞습니까? 그런데 야고보서는요, 구원받았다는 증거가 뭐냐면 우리 가운데 믿음의 증거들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장에서는 믿는 사람, 진짜 하나님 믿는 사람은요, 시험을 당해도 이제 두렵거나 도망치지 않고 시험을 기쁘게 여기고 넘어선다는 겁니다. 왜요? 나를 누가 도와주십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2장에서는 삶으로 증명하는 믿음, 3장에서는 말 가운데 증명하는 믿음, 그러니까 믿음의 성도가 보일 삶의 모습, 말의 모습들이 분명히 있는데 그걸 통해서 확인하는 겁니다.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 맞는지, 내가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고 있는지 내가 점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4장에서는 우리 지난주 말씀에서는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누구를 멀리하라 했습니까? 오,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마귀를 멀리하는 그 모습 자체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택함받은 사람이고 내가 구원받았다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지난 한 주간 하나님을 가까이 대하시고 마귀를 멀리 대하셨습니까? 할렐루야. 네, 그렇게 살아가시면 그 모습 자체가 내 믿음이 진짜고 내 구원이 진짜고 내가 진짜 하나님 사람이 맞다라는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마귀를 멀리하며 말로 또 삶으로 믿음을 증명하는 진짜 구원받은 성도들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이제 오늘 마지막 야고보서 5장을 나누게 될 것인데, 이 5장에서도 믿음을 가진 사람, 성도는 이런저런 상황에서 어떤 자세를 보여주고 어떤 결단들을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5장에는 여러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성도들이 언제 어떻게 기도하는지를 가르쳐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 친구들처럼 마찬가지로 엘리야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계십니까? 오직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나의 왕으로 고백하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 시간 이 엘리야와 같은 심정, 믿음을 가지고 우리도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믿음을 가진 성도답게 우리가 삶의 모든 부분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내용으로 세 가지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도는 고난 당할 때 다른 어떤 것들보다 먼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성도는 고난 중에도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군에서 훈련할 때나 또는 운동선수들이 운동을 연습할 때 가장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연습을 실전처럼, 또 반대로 하면요, 실전을 연습처럼 하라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이 말은요, 평소에 연습을 할 때, 자, 연습이니까 대충대충 해도 됩니까?
자, 연습 때 대충 한 사람은 실전 때 어떻게 합니까? 또 대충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연습할 때부터 이거는 연습이 아니라 실전이다. 내가 진짜로 하고 있다. 전쟁 훈련을 할 때는 진짜 전쟁을 하는 것처럼, 운동 경기를 할 때는 진짜 운동을 하는 것처럼 똑같이 해야 실전이 왔을 때도 실수하지 않고 똑같이 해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실전 때도 아, 이게 실전이니까 두려워, 내가 긴장돼, 이게 아니라 연습할 때처럼만 하면 충분히 해낼 수 있으니까 연습은 실전처럼 하고 실전은 연습처럼 하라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됩니다. 근데 이것은 꼭 이런 전쟁이나 또는 군사훈련이나 스포츠 영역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저의 나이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오셨습니다. 그 신앙의 연수만큼이나 많은 말씀을 읽고 듣고 또 많은 설교자들을 통해서 여러 방면에서 설교를 들어왔습니다. 특별히 이 한국 교회는 예배가 풍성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나라보다 많은 횟수의 예배를 드리고 있고, 예배만이 아니라 구역에서, 가정에서, 또 새벽으로, 저녁으로, 금요일로 여러 모양으로 기도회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기도와 말씀과 예배에서만큼은 세계 그 어떤 나라에서도 뒤지지 않는 최선봉에 있는 그런 나라와 교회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대, 즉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요, 더 발전해가지고 이제 여러분 핸드폰 안에서 수많은 교회들의 목사님의 설교를 들을 수 있고 수많은 찬양을 우리가 들어가면서 하루 종일 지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열심히 있는 사람들이 각 교회 또는 여러 선교단체에서 이 오픈해 놓은 제자훈련, 전도훈련, 선교훈련, 기도훈련, 큐티훈련 등 많은 훈련을 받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보면은 목회자들보다 더 훈련을 많이 받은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참 그만큼 귀하고 그것이 한국교회 부흥의 밑거름이 되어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열심히 말씀 훈련을 받았습니다. 열심히 전도 훈련을 받았고 열심히 기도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실전에서 안 나타나면 그게 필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제가 의미 있는 사진 한 장 띄워봤는데, 자, 이게 뭐 하는 장면일까요? 불장난하는 겁니까? 아니죠. 불 끄는 연습을 하는 거죠. 진짜로 소화기 하나를 가지고 와서 불이야 하고 불이 났으면 불이야 라고 소리 지르고, 또 119에 전화하는 연습도 하고, 또 거기에 소화기로 직접 불을 끄는 훈련도 해봅니다. 자, 열심히 훈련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오늘 저녁에 우리 집에 불이 난 겁니다. 그러면 연습한 대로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119에 빨리 전화하고 집에 소화기를 찾아서 불을 끄고 빨리 대처를 했을 건데, 불이 나니까 순간 당황해서 멍하니 불만 쳐다보고 있으면 우리 집은 어떻게 되는 거죠?
홀랑 다 탑니다. 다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이 소방훈련을 할 필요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이 연습할 때 실전처럼 했어야 되고 또 하면서도 아, 내가 다음에 불이 나면 이렇게 해야지라고 딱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만 잊어버리고는 멍하니 불만 쳐다보다가 집도 다 태우고 자신도 위험해질 수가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그렇게 말씀 훈련 많이 받고 그렇게 기도 훈련 많이 받았는데 정작 어려움을 당했을 때 기도의 자리가 아니라 사람들을 찾아다니고 돈을 찾으러 다니고 방법을 찾으러 다니면 그 사람은 기도 훈련, 말씀 훈련 받은 게 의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가 능력이 됨을 믿습니까? 기도는 유일한 능력이자 가장 강한 능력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고난 당할 때 진짜 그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평소에 열심히 훈련하고 열심히 기도하다가 고난 당하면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고난 당하면 낙심하는 게 아니라, 야, 이제 진짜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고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대신 그 기도가 저기 갓바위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이나 어디 불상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처럼 그저 피하게 해주시고 멀어지게 해주시고 막아주시고 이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시험을 당할 때 어떻게 하라 했습니까? 기쁘게 여기라 했으니까 이 시험 제가 넘어서게 해주시고 이 시험을 제가 딛고 일어서도록 하셔서 이 시험 때문에 제가 지는 것이 아니라 이 시험 때문에 제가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통해 고난도 이기게 하시지만 고난을 통해서 더 성장하게 하는 놀라운 복을 허락할 줄 믿습니다. 이렇게 고난 당할 때 그때 바로 기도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진짜 구원받는 성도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려울 때일수록 더 기도하고 다급할수록 기도하는 진정한 기도의 사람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성도들은요, 어려울 때만이 아니라 행복할 때, 즐거울 때, 좋은 일이 있을 때도 기도하며 또한 찬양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는 즐거울 때. 여러분, 고난 당할 때 기도하는 것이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정신이 없고 아, 이러다 큰일 나겠다 싶고 하니까 그만 기도의 자리가 아니라 다른 자리로 가버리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겨내는 것, 그리고 그때 확실하게 기도하는 것이 진짜 내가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고난 당할 때 기도하는 것보다 더 힘든 게 뭔지 아십니까? 일이 술술 풀릴 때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몸이 아플 때 기도하는 것도 힘든 일이지만 몸이 건강할 때도 기도하는 것이 진짜 힘든 일입니다.
인생이 힘들어지고 가정에 우환이 왔을 때 기도하는 것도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더 힘든 건요, 가화만사성 아무 일이 없고 정말 평탄할 때 그래도 내 마음이 변함없이 기도의 자리에 가 있는 것, 그게 정말 더 중요하고 힘든 일입니다. 그러면 안 되겠지만 우리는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다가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그만 기도의 자리를 떠날 때가 있습니다. 아플 때 기도하고 힘들고 고난이 겹겹이 찾아오면 때로는 금식도 하고 철야도 하고 작정으로 기도합니다. 정말 뜨겁게 기도합니다. 그러다가 문제가 해결되고 한숨 돌려지면 차츰차츰 기도의 자리를 멀어지게 하고 또 기도해 주던 사람들과 관계가 멀어지다가 어느 순간 교회도 예배 자리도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 될 때 기도하는 모습이 아니라 잘 될 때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말씀 읽고 전도하는 모습을 통해서 그 사람이 믿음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더 명확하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진짜 믿음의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성숙된 믿음을 가진 사람과 성숙되지 못한 믿음의 사람의 차이는요, 어쩌면 힘들 때보다 잘 될 때 드러나게 됩니다. 안 될 때나 잘 될 때나 힘들 때나 또 막막할 때나 형통할 때나 건강할 때나 아플 때나 변함없이 하나님 바라볼 수 있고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은 누가 지은 시편입니까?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다윗이 지은 이 73편 혹은 5편의 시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시를 꼽는다면 시편 23편입니다. 우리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이 말씀만 보면 어떻습니까? 이 다윗의 상황이, 야, 행복한갑다, 좋은갑다, 아무 어려움도 없고 고민도 없고 평온한가 보다. 그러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요, 시편 23편의 핵심은요, 그 다음에 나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했지만 사실은 지금 내가 부족한 건데 어느 정도냐면 내가 정말 죽을 만큼 어렵고 힘들다는 겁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고 있고 해를 당하고 있고 심지어 내 원수들이 내가 죽나 안 죽나 지켜보고 있다. 그것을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신다라고 고백하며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시편 23편은요, 평온할 때 지은 게 아니라 절망 가운데 지은 것이고, 행복하고 정말 아무것도 고민이 없을 때가 아니라 죽을 위협 앞에서 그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다윗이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만 그런 고백을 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시편 9편에 보면 이런 고백도 나옵니다. 우리 2절과 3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어떤 상황이냐면 안 되고 힘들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아니라 전쟁을 하고 또 결투를 했는데 이겨낸 겁니다. 승리한 겁니다. 금메달을 따고 대상을 땄습니다. 이제는 걱정 끝입니다. 바로 그때 다윗은 뭐 하냐면 찬양하는 겁니다. 뭐라고 찬양했을까요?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입니다. 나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로입니다. 내 덕분이 아니라 누구의 덕분입니까? 하나님 덕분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온전하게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이제부터 나를 주관해 달라고 그는 고백을 하는 겁니다. 감격스러운 승리의 순간 승리를 자축하며 나에게 영광을 돌릴 법도 한데, 그러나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승리의 이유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다윗이 보여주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안 되고 힘들 때만이 아니라 잘 되고 형통할 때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감사하고 기도하고 무엇보다 찬양하는 모습이 내가 진짜 구원받은 성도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기억하셔서 잘 되고 형통하고 일이 술술 풀릴 때도 기도하고 찬양하는 진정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마지막 세 번째, 성도는요, 힘들 때 나도 기도하지만 기도를 요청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성도는 힘들 때 기도를 요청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아플 때 기도만 하면 될까요? 기도하면 다 고쳐주시죠. 아무 어려움이 없죠. 문제 만나면 기도하면 다 해결되는 거죠. 그렇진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보다 훨씬 더 광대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내가 기도하지만 질병이 고침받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울의 기도처럼 내가 고쳐달라 고쳐달라 해도 하나님이 아니다 아니다 하고 그냥 아프도록 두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요, 그것이 바로 나의 은혜의 통로였고 그것이 내가 은혜 받은 이유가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성도는 아프면 기도합니다. 언제 기도하냐면 병원 가면서 기도하고 약 먹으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믿음의 기도는 어떤 사람을 구원한다고요? 병든 자를 구원한다. 하나님께서 그를 일으켜 세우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아프고 힘든 자들에게 그들이 기도할 때 반드시 힘을 부어주시고 이겨낼 수 있도록, 감당할 수 있도록 끝까지 붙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도의 힘을 믿는 사람들은요, 기도합니다. 근데 혼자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기도할 사람들을 찾고 합심해서 기도하는 힘이 더 강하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나 혼자만의 기도도 들어주시고 충분히 응답해 주시지만 우리가 성경 그대로 두세 사람이 이 땅에서 기도할 때 믿음의 동역자들이 함께 중보하고 함께 기도해 줄 때 더 놀랍게, 더 넓게, 더 크게 역사해 줄 줄 믿습니다. 그래서 16절 말씀 보시면요, 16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병이 낫기를 위해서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병이 낫기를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요? 서로 기도하러 갑니다. 서로 나의 아픔을 위해서 너가 기도해주고 너의 아픔을 위해서 내가 기도해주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특별히 14절 말씀이 중요한데 우리 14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자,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일까요? 자, 지금부터 몸이 아픈 분들이 계시면 목사를 부르지 말고 누구를 불러야 됩니까? 장로님들을 불러야 되는 거죠. 이 말씀을 문자로 보면요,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으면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 바르고 기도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먼저는 기름을 바른다라는 건요, 장로님 우리 집에 기도하러 오실 때 참기름이든 들기름이든 뭐 아주까리 기름이든 뭐 좀 들고 오십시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 당시에는 감람유, 올리브유 기름이요, 성소에도 쓰였고 식용유로도 쓰이지만 우리 몸이 아플 때 거기 바르는 소독제로도 썼습니다. 가장 정결한 기름이었기 때문에 그 기름을 바른다라는 것은 오늘날 우리로 말하면 소독약을 바르고 치료제를 발라가면서 빨간 약을 발라가면서 기도하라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몸이 아플 때 여러분 약 먹으면서 병원에 가서 진료받으면서 병명을 알고 또 경과를 알아가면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이 기도와 함께 중요한 것, 약을 바르면서 기름 바르면 중요한 거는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왜 하필 장로님들을 청하라라고 했냐면, 여기서 말하는 이 장로님은 개인 자격으로 인간으로서의 장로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 공동체의 대표자로서 장로를 부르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 교회 성도들, 특별히 그 중에서도 앞선자들, 지도자들에게 기도를 요청하며 함께 기도하라라는 뜻입니다. 우리식으로 적용한다면 누군가가 급하게 또는 중하게 질병을 가지고 힘든 일을 겪을 때 저에게나 우리 장로님들에게 기도를 요청해서 저와 장로님도 기도하지만 당연히 우리 성도님들께도 함께 공유하면서 함께 기도할 때 한 명이 기도할 때보다 세 명이 기도할 때가 더 강한 힘을 나이고 또 세 명보다 10명, 100명이 훨씬 더 하나님의 능력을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합심해서 기도하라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보 기도의 능력이고, 이것은 꼭 몸이 아픈 사람만이 아니라 마음이 상하고 영적으로 괴롭고 물질적으로나 관계적으로 어려운 장들에게 모두가 해당할 수 있고 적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어려운 문제를 만나며 또 힘든 길을 걸어갈 때마다 잊지 마시고 나도 기도하지만 나와 함께 기도해 줄 동역자를 찾으셔서 교회에 기도를 부탁하고 옆에 구역원들의 기도를 부탁하고 기관의 회원들의 기도를 부탁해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해서 더 강하게 더 분명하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귀한 증거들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앞서 우리 어린 친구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 잠시 보여주었지만 엘리야, 비를 내리기도 하고 못 내리기도 하고 죽은 사람을 살리고 불을 떨어뜨린 그 엘리야가 우리와 똑같은 사람, 우리와 똑같은 사람. 그러니 우리도 기도할 때 하나님은 똑같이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말씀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내일도 믿음 가운데 기도하며 합심하여 기도해서 놀라운 기도의 능력들을 받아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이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야고보서가 말하는 핵심은 구원받기 위해서 말하는 믿음이 아니라 믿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보여줄 수 있는 삶의 모습, 말의 증거들, 그리고 믿음의 결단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시험 앞에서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주눅 들거나 낙심하지 마시고 이 시험이 나를 성장시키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기뻐하시며 당당하게 맞서 넘어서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힘을 믿고 공동체와 함께 기도해서 기적의 주인공들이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서 나타난 놀라운 증거들을 간증으로 삼고 복음의 메시지로 삼아서 우리 자녀와 우리 이웃들에게 분명하게 믿음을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과 신앙 여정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